예, 오늘 출애굽기 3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부르실 때에 애굽 백성을 출애굽시킬 것을 명령하실 때에 모세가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바로 말하는 것이 아니었죠. 그는 되도록이면 안 가려고 합니다. 내가 누구간데 가겠습니까? 그들이 내게 묻기를 너를 보낸 자가 누구냐? 너의 하나님의 신이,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내가 어떻게 대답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그리고 뒤로 가면 또 뭡니까? 내가 말 못하는 자입니다. 또 뭐야? 내게 어떤 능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능력도 좀 보여주시죠. 막 이렇게 계속 합니다. 어떻게 하든 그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피하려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모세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모세는 애굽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공주의 양아들로 자라나서 왕자로 있었고, 많은 전투에서 승승장구했었고, 또 권력의 2인자로서 대권을 바라보던, 왕권을 바라보던 그러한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정말 잘 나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빵빵한 사람이었어요. 세상 권력으로 보면 정말 빵빵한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모세. 한때는 모든 것이 두려움이 없었고 망설임이 없었고 거침이 없었던 모세. 그런데 오늘 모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 대범함, 그 거침이 없던 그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오히려 좀 째찌하고 쪼잔하고 비겁한 그러한 모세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한 모세, 왜 모세가 그런 정말로 거침이 없었던 지난날의 그 모습, 대범했던 그 모습, 늘 당당했던 그 모습, 그 모습을 잃어버린 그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오늘 그래서 우리는 비겁한 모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서로 피차간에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 대범했던 모세가 이렇게 좀 쪼잔한 그런 비겁한 모세로 이렇게 전락한 그 첫 번째 이유는 그가 현실 안주의 삶을 살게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애굽에 있을 때만 해도 어떻습니까? 자기는 애굽 본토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인 것을 알았어요. 유대인인 것을 알았고요. 그래서 자기가 언젠가는 자기 백성을 다스려야 할 위치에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예, 가끔 이제 뭐 이렇게 시찰을 하다가 자기 백성이 고통당하는 걸 보면 도와주기도 했고 구해주기도 했고 이랬었어요. 그런데 그런 삶을 살다가 어느 날은 뭐요? 자기가 도와줬는데 도와준 사람에게 뭐요? 뒤통수를 맞게 되잖아요. 그죠? 자기 유대인 한 사람이 애굽인한테 막 맞으니까 그 애굽인을 때려서 죽여놓고 때렸는데 죽었어요. 그죠? 죽이려고 때린 건 아닌데 어떻게 때리다 보니까 힘이 너무 좋았나 봐요. 죽어서 이제 파묻어놓고 너 조용히 해. 내가 널 도와주려고 하니까 조용히 해. 이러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어때요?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였다. 이렇게 소문을 내잖아요. 그죠? 그 소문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나오게 됩니다. 도망을 나와서 몇 년? 40년. 40년이라는 세월을 그 미디안 광야에서 어떤 삶을 살았어요? 예, 이드로의 양을 치는, 이드로의 사위가 되고 이드로의 양을 치는 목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자, 그 생활을 몇 년? 40년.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의 마음속에, 아, 그래, 그냥 내 삶은 여기까지인가 봐. 이런 현실 안주에 처하게 되니까 뭐요? 아, 갑자기 그 삶을 벗어나서 다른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뭐요? 두려웠던 거예요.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면 저들이 내 말을 들어줄까? 이러한 생각이 들다 보니까 바로 그는 이렇게 좀 하나님 부르실 때 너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 이럴 때 뭐요? 저 못 갑니다. 내가 누군데, 내가 도대체 어떤 뭐가 또 뭐라고, 제가 뭐라고 제가 거기 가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늘 현실 안주의 삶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오는 새로운 일들을 두려워하게 되고 그 일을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한 사람으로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 겨울 날씨도 춥고 눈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러다 보니까 뭐야? 아, 그래, 날씨가 추운데, 아, 오늘 눈이 많이 왔는데, 아우, 길에 물이 너무 많어. 이런 핑계로 뭐야? 그냥 밖에 나가서 자전거를 안 탔어요. 자, 이게 뭐야? 이게 바로 현실 안주의 삶인 거야. 아우, 나가면 문제가 많아. 아우, 저기 나가니까 곰이 있어. 아우, 저기 나가니까 뭐가 무서워. 이게 안 나가면 뭐야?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예. 뭐, 땅에 물이 많아도, 날씨가 추워도, 밖에 나가서 타면 어때요? 아, 겨울 내내 탈 수 있는 그런 체력을 가졌을 텐데, 아, 그냥 이 핑계 저 핑계 이렇게 대고 자전거를 안 타다가 어느 날 자전거를 한번 타고 50km를 갔다가 아주 그냥, 아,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야, 그러니까 현실 안주의 삶을 살다 보면 뭐야, 나중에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너무 힘든, 너무 고통스러운 삶의 현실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기억하시고, 뭐 이런 이유 저런 이유 이거 다 제껴놓고 현실 안주하지 마시고 그 현실을 벗어날 수 있는, 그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삶으로써 오늘 우리는 모세처럼 자꾸 못합니다, 못합니다 이렇게 핑계대는 그런 비겁한 모세가 아니라 정말 현실 안주하는 삶에서 벗어나서 무슨 일을 주어지든 예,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비겁했던 모세. 모세가 이렇게 비겁해진 이유는 뭡니까? 모든 것을 정말로 핑계대고자 했던 그런 마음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변명하고 핑계대고자 하는 그런 어떤 생각이 그를 뭐요? 비겁한 모세로 만들었다라는 거죠. 모세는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누구간데? 모세가 누굽니까? 예, 그는 정말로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보면 그는 정말로 한때 왕자로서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그죠? 한 제국의 정말로 그 권력자, 제2의 권력자로서 왕권을 넘볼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런 그였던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도대체 어떤 사람인데, 내가 도대체 뭐라고, 얼마나 초라한 모습입니까? 그죠? 그는 이렇게 대단했던 자신의 지난날의 삶은 생각 안 하고 뭐요? 현실 안주하다 보니까 자꾸 뭐가 생겨나는 거예요? 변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변명. 이것 때문에 못합니다. 저것 때문에 못합니다. 하나님 보내려고 하니까 뭐요? 저는 말을 못하는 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해요? 너 말 못해? 그럼 내가 말 잘하는 내 형 아론 옆에 붙여줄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근데 또 뭡니까? 핑계니까 하나님께서 10가지의 어떤 지팡이를 던져라 그래갖고 그 지팡이가 뱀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다 만지니까 다시 지팡이가 되고, 손을 가슴에 넣으니까 문둥병이 걸리고, 다시 넣었다 빼니까 문둥병이 낫고, 이런 기적을 체험하잖아요. 그런 많은 체험을 하면서도 끝까지 안 가려고 합니다. 모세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이제 끌려서 이제 가긴 가는데, 이렇게 말 못하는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론을 세워줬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출애굽기를 쭉 읽고 민수기 신명기를 한번 쫙 읽어보셔요. 앞서서 말하고 앞서서 정말 이렇게 인도했던 모든 대소사를 정말 총괄했던 사람 누굽니까? 아론이요? 아론이 말 몇 번 안 합니다. 누가 다 얘기해요? 모세 자신이 얘기해요. 그죠? 나는 분명 말 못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근데 보면 다 모세가 거의 모세가 얘기해요. 모세가 주도합니다. 사실 애굽의 왕자가 돼서 이제 대권을 넘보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렇죠? 왕권을 이어받을 사람입니다. 그러면 애굽 왕궁에서 그냥 내버려둡니까? 엄청난 교육을 시킵니다. 엄청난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왜? 왕이 될 수 있는 재목이기 때문에 그 교육을 엄청나게 시키는 거예요. 수사학, 모든 이스라엘, 애굽의 무슨 종교에 관한 거, 정치에 관한 거, 말하는 스피치에 관한 거, 이런 거 다 뭐요? 다 가르쳐요. 그걸 배우고 자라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가서 앞서서 군사들을 이끌고 나가서 전쟁을 할 수 있었고 또 승리할 수 있었고, 그죠? 그랬던 모세였던 거예요. 그런 모세가 뭐요? 나는 말 못한답니다. 이래서 못합니다. 저래서 못합니다. 그러니까 변명하는 그 모세의 모습은 어때요? 정말 좀 째째해 보이잖아요. 그죠? 오늘 우리도 누가 뭘 시키면, 아, 저는 할 줄 몰라요. 이래서 못해요. 저래서 못해요. 이러면 어때요? 못해도 예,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뭐요? 못했던 것도 해서 실수하면 뭐야? 실수해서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되는데 좀 이거 한번 가르쳐 주시죠. 그죠? 네, 저도 지금 제가 사회 정보 시스템 이렇게 하는데 가끔씩 이게 매일매일 쓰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잘 하다 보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전화를 겁니다. 전화를 걸고, 아, 이거 내가 도대체 모르겠는데 한번 좀 가르쳐달라. 그럼 어때요? 그 상담사가 설명을 다 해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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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아니면 자기가 원격으로 좀 가르치면 원격으로 가르쳐 못하면 좀 원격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이래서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못한다고 안 해버리면 뭐예요? 영원히 못하는 거예요. 내가 비록 못하는데 못해요. 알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못해요. 근데 가르쳐주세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뭐돼요? 배우면 뭐예요? 그게 뭔가 하나 이뤄내는 건 있잖아요. 그죠? 비록 온전히 다 내 힘으로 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 한 번의 경험이 뭐예요? 또 하나의 경험이 되고 또 하나의 경험이 되고 하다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근데 못한다고 변명하고 못한다고 핑계대면서 안 하고, 그럼 뭐요? 영원히 나는 정말로 쪼잔하게 사는, 쪼잔한 인생의 삶을 사는 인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이렇게 못합니다, 저합니다 이렇게 변명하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못할지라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나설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비겁한 모세의 세 번째 모습은 무엇입니까? 도전 정신을 상실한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자, 모세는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자 않았다는 거죠. 그에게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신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 모세를 태어나게 하신 이유가 뭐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인도해 드리기 위해서 그를 선택해서 태어나게 했고, 그를 애굽 공주의 아들로 자라나게 했고, 그를 정말 40년 동안 키웠던 거예요. 그리고 이드로의 미디안 강에서 이드로의 밑에서 목자를 키우는 연습을 했던 이유도 말고, 그렇게 그쪽으로 보낸 이유도 바로 뭡니까? 그곳에서 목자의 심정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예요. 양들을 키우면서 그 양들을 돌보는 그 목자의 겸손한 성품, 이런 것들을 배우기 위해서 보낸 거였는데, 그는 그곳에서 뭐예요? 너무나 나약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일을 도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상실했던 것이라는 거죠. 엄홍길 대장이라는 분이, 그 산악인, 유명한 산악인 엄홍길 씨라는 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다 아름다운 동산은 도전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분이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갑니다. 에베레스트 산이 거기 한 8,800m잖아요. 그죠? 그런데 제가 전에 또 얘기했는데, 우리 8,800m 산이 얼마나 높은지 기억 안 나시죠? 자, 우리 박암리도 가끔씩 그 항공기가 이렇게 비행기가 갑니다. 이렇게 그럼 저기서 연기가 이렇게 쭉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보여요. 그 높이가 얼마 정도 될까요? 보통 비행기가 고도 7,000에서 8,000 사이에서 날아갑니다. 근데 에베레스트 산이 어떤 거예요? 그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높이만큼 높은 거예요. 그 산을 뭐요? 저 비행기가 있는 산으로, 그 비행기 날아다니는 그 높이 있는 산만큼을 뭐요? 사람이 발로 걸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겁니까? 우리 이 뒷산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그죠? 저 비행기가 날아다닐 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거기를 왜 올라갈까요? 저 높은 산에 올라가다 보면 뭐예요? 공기도 부족해요. 거기는 제트기류라는 것이 흘러요. 제트기류는 엄청나게 빠릅니다. 엄청난 바람이 부는 거예요. 까딱하면 죽어요. 엄청난 사람이 죽어갑니다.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산을 오르다가 죽어가요. 근데도 많은 사람들은 그곳을 향해서 계속 올라갑니다. 왜 올라갈까요? 죽음이라는 단어가 있지만 그 산을 올라가고자 하는, 저 산을 정복하고자 하는 그 도전 정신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다 죽는 사람을 볼 수도 있고 죽은 사람 시체를 보면서도 올라갑니다. 내려오다 죽을 수도 있고 올라가다 죽을 수도 있어요. 죽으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계속 올라가는 이유는 도전 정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다가 우리도 이렇게 큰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도전 정신이 있을 때 바로 무엇을 이룰 수 있어요? 가장 큰 것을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뭐요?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 도전을 하지 않는 사람은 뭐야? 영원히 제자리인 거예요. 그러나 도전하면 뭐요? 내가 에베레스트산을 정상을 정복했어라는 그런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자전거에서도 그 큰 데에서 많은 상을 휩쓸었던 한 어떤 그 사람 이름이 지금 기억나지 않는데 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전거 앉는 순간, 자전거 안장에 앉는 순간부터 고통이다. 그러나 그 고통을 이긴 자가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고통을 잘 견딘 자, 가장 잘 극복한 자가 뭐예요? 1등 하는 거예요. 그죠? 자전거를 타면요, 진짜 안장에 앉는 순간부터 오직 내 발 힘으로만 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힘들어요. 언덕을 올라갈 때는 야, 내가 도대체 차 지나가면, 차가 이렇게 지나가면 야, 차는 저렇게 쉽게 올라가면 난 지금 이거 뭐하고 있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하지만 그렇게 힘든 것을 극복하고 딱 다시 목적지에 돌아오면 뭐요? 오늘도 내가 한 건 했네. 뿌듯합니다. 그 뿌듯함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고통을 견디고 도전한 자만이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자전거 타는 거 너무 힘들어. 아, 나 자전거 안 탈래. 그러면 뭐요? 여전히 자전거 타는 맛을 몰라요. 저 산을 올라보지 않으면 뭐요? 그 산에서 내려다보는 그 장엄한 광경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전만이 우리에게 큰 영광을, 큰 승리를 안겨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어렵지만 정말 처음에는 정말로 핑계대고 변명하고 안 가려고 발버둥 쳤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명에 도전했던 모세는 뭐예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었잖아요. 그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서를 짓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쓰임받았던 거예요. 모세가 난 못 갑니다라고 끝까지 도전하지 않았다면 뭐요? 그에게 이런 엄청난 특권이 주어졌을까요? 아니잖아요. 그죠? 오늘 우리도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우리도 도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도전으로 인하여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영광의 면류관을 정말 얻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